저희 한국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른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혹시 어렸을 때부터 종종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엄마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이 말을 굉장히 여러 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어렸을 때는 엄마 말을 들으면 떡이 생긴다는 말이 속담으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커가면서 저희 어머님이 약간 왜곡해서 저에게 알려주신 것을 깨닫게 됐는데요. 어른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이 말은 어른들의 말을 듣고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면 큰 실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속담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잠언은 어떨까요? 잠언의 저자가 말하는 여러 훈계와 권면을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잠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제가 앞서 소개드린 속담처럼 단지 이 땅에서 실수를 덜하고 아니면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어른들의 말처럼 실수를 줄이고 무언가 인생에서 유익한 것만을 찾기 위함도 아닙니다. 잠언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잠언의 훈계를 잘 듣고 그 책망의 말씀을 우리가 달게 받아야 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잠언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그 사람을 생명길로 인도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잠언의 훈계를 지키는 자는 자기 자신이 생명길로 걸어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의 길을 발견하게 하고 그 길로 가게 하는 역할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를 대할 때 종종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제가 저거는 꼭 고쳐야 하는데, 아니면 저거는 꼭 배워야 하는데, 부모가 이렇게 자식을 보며 종종 마음이 안타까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길로 가기 원하는 마음이 그 어떤 소원이나 소망보다 앞서기 때문입니다. 부모에게 있어서 자식이 참된 생명의 길로 걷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때로 그렇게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때로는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실 것입니다.
종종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짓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너무나 소중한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를 향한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생명길을 걸어가는 복된 삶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주고 그 영혼으로 하여금 생명의 길을 걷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생명길로 걷는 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이 이렇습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여러분, 미움을 감춘다는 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신 안에 있는 미움과 증오와 분노를 의도적으로 드러내지 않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상대방에 대한 미움을 다 표현하고 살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자신 안에 있는 어떤 미움의 감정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계속 갖고 있으면서도 그 미움을 감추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또 중상하는 자, 이 중상하는 자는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는 자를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자는 미련한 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냐하면 남을 비방하는 것은 그 자체가 타인에 대해서 악하고 미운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것이며, 이러한 감정은 자기 자신도 파멸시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로 번역된 헬라어가 디아볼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뜻은 비방하는 자, 참소하는 자, 중상하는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바둑을 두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잘 모르는데요. 혹시 바둑 용어 중에 복기라는 용어를 알고 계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둑에서 복기란 바둑 경기가 다 마친 후에 어떤 수가 좋은 수였는지 혹은 어떤 수가 나빴던 수였는지를 스스로 검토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 경기에서 승리했든 패배했든 상관없이 복기를 통해 전체 진행 과정을 훑어보고 그 경기에서의 교훈을 찾아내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저희는 이 언어 생활에 있어서도 이러한 복기의 과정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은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당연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 가운데 일정 비율의 실언이 있다고 가정할 때 우리가 하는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연스럽게 크고 작은 실언도 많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그 말이 실질적인 실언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다른 누군가에게 오해를 살 수 있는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내리는 처방이 무엇이냐면 그 입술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리고 지혜롭게 그 입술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한 말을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했던 말들을 생각하고 평가하는 이 복귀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혹시 다음번에 비슷한 상황이 되었을 때 해야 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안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본문 이십 절 말씀과 같이 순은과 같은 의인의 혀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의인의 혀가, 여러분, 순은이라는 말은 결국 이 의인의 마음을 의인의 혀가 잘 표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표현이 엇나갈 때가 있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미숙한 자녀들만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친하고 편한 사이일수록 실상은 너무 보고 싶었고 또 너무 반가운데 막상 만나면 머쓱해서 괜시리 상대방을 서운하게 하는 말들을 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의인의 말이 천은과 같다는 비유는 은을 재련하는 것과 같이 많은 교육과 훈련을 통해 의인의 말이 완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의인의 입술이 또 다른 역할을 소개하는데요. 그것은 교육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교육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먹이다, 방목하다, 돌보다, 통치하다, 양육하다, 여러 다양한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마치 목자가 양을 치듯 양을 먹이고 양을 돌보고 다스리고 인도하며 함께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자신이 의의 길로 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사람들도 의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의의 길을 걷고 타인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것은 우리가 생명길로 걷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갈등 상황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안에 대한 생각의 차이, 의견의 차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그런 생각의 차이보다 생각의 차이를 전달하는 방식이나 구체적인 표현 방법이나 때로는 어감이나 때로는 표정 때문에 마음이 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때때로 생각의 차이보다 말과 표정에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로 청량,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죠. 그런가 하면 새치혀가 사람을 잡는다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빚을 갚게 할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 있는 것이 사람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말은 천냥빚을 갚고 있는 말일까요? 아니면 한 영혼을 낙담시키고 좌절시키는 말일까요? 한 영혼에게 생명을 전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그 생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말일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두 구절은 이렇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인데요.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여러분, 의인의 입은 지혜라는 열매를 내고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시게 합니다. 의인의 말은 의인 스스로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자들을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또한 그 생명길로 생명길을 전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과 또 주님의 뜻을 깨닫는 이 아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말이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따라가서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생명길이라는 것을 전달하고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한 영혼을 회복시키고 소생시키는 주님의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생명길을 걷는 성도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앞선 단락에서 솔로몬은 생명길로 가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가 말을 조심하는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성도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언어 생활을 통해서도 분명히 달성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만큼 때로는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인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인정입니다. 사실 어떠한 면에서 볼 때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은 그렇게 어렵거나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나도 중요하게 여기고 상대방이 요구하는 것을 충족시켜주면 되기 때문이죠. 저는 회사에 다닐 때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 저의 흑역사인데요. 직원 평가, 첫 해 직원 평가에서 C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어지간히 못하지 않으면 신입사원한테는 잘 주지 않는 평가라는 것을 뒤늦게 알고 제가 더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뭐냐면 사회생활이라는 것이 때로는 인정사정 없이 내가 이룬 성과로 객관적으로 평가받는 곳이라는 사실을 그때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그 다음 해에 저는 제법 독하게 일했습니다. 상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살피고 제가 연초에 세운 개인적인 평가 항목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저는 첫 해 평가를, 첫 해 받은 평가를 어느 정도 메이크업할 수 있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떠한 면에서 사람으로부터 받는 평가는 그 과정이 힘들, 힘들 때도 있지만 혹독한 노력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전혀 불가능하거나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되지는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평가하는 그 사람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없을 때면 의식하지 않을 수도 있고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있고 편안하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평가하는 이 평가자가 하나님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계시는 분이시고 무엇보다 제가 남에게는 충분히 숨길 수 있는 저의 생각과 마음과 의도와 동기를 모두 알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을 의식해야 하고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삶을 살기로 결단한 자에게 나타나는 행동 양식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로 결단한 자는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행악으로 낙을 삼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소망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의식하기 때문에 이십육 절 말씀과 같이 사람이 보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의인은 게으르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인생 혹은 하나님의 인정을 주목해서 살아가는 자에게 나타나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드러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여러 축복들을 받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이 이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장수가 주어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즐거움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한 개인의 야망이 아니라 신앙적인 의미와, 의미와 결부되어 하나님 중심적인 그 어떤 소망, 이웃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전달하는 단어입니다. 의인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축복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십구 절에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 산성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은 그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정직한 자로 하여금 어떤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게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실질적으로 지켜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 되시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축복으로 여겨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땅을 취득하는 것이고 그 취득한 땅에서 정착하여 사는 것입니다. 반대로 약속의 땅에서 추방되는 것은 가장 큰 비극으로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삼십 절에서 의인이 영영이 이동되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이 허락해 주신 기업 가운데 계속적으로 살아가는 축복을 누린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솔로몬은 땅에서 사라지거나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는 자를 잠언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해서 사는 자에게 주님은 여러 축복을 주시죠. 여러분, 랜드마크라는 단어를 아시죠? 랜드라는 단어, 마크라는 단어의 합성어로 먼 곳에서도 잘 보이는 땅에 세워진 물체를 의미합니다. 그 지역을 대표하거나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독특한 지형이나 시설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오래전에는 탐험가나 여행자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다시 원래의 지역으로 오기 전에 올 수 있도록 표식으로 삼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사람이라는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다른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랜드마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미련하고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통해 참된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생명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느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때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때로는 사람들의 천대와 멸시를 받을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 길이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며 굳건히 오늘 하루도 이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가 걷는 이 길을 통해 한 영혼이 생명의 길을 따라 걸어가고 그 영혼으로 하여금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게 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모두를 예배의 자리로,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아침 우리가 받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우리가 누군가에게 하는 말이 생명을 전하고 영혼을 회복시키는 주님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공동체와 한 영혼을 생명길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랑하는 한우리 교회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